그대가 있는 곳이 어두울지라도, 그대가 있는 곳이 재앙일지라도 그분이 그대와 함께 하시면, 그분의 힘을 얻는 그대가 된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곳에 있는 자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백오십사 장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첫 번째, 나부터 살피고 나의 잘못을 회개해야 합니다. 두 번째, 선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오직 믿음을 갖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부터 살피고 나의 잘못을 회개하게 하옵소서. 선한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말씀을 묵상하고 오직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